혹시 당신을 상처 준 사람에게 밤낮 없이 분노하고 그 복수심에 사로잡혀 정작 당신의 삶은 망가지고 있진 않나요? 우리는 살면서 의도했든 아니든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특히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부당하게 모욕을 당했을 때 그 분노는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는 독처럼 느껴지죠. 화내고 싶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 속으로 삭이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가면을 쓰고 살아가진 않으시나요? 복수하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좌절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과연 상처 준 사람에게 진정으로 복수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상대방을 똑같이 되갚아주는 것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 그들의 존재를 지워버리는 것일까요? 바로 이런 물음 속에서 우리는 오늘 수천 년간 인류의 지혜를 축적하며 살아온 유태인의 인간관계 지혜를 통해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는 것, 그리고 이렇게 해야 비로소 최고의 복수가 된다는 강력한 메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현자들은 화가 없는 척 이렇게 하라고 말하며 그것이 당신의 삶을 지키고 오히려 당신을 괴롭힌 사람에게 가장 큰 타격을 주는 방법이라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마음속 깊이 곪아있는 분노와 상처에 대한 고민을 함께 마주하고 예상치 못한 깨달음을 얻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이야기는 당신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하고 진정한 평화와 성공을 얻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저 역시 젊은 시절에는 저를 아프게 한 사람에게 반드시 복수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상대방에게 그대로 표출하거나 어떻게든 똑같이 되갚아주려 했었죠. 마치 불꽃처럼 타오르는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그 분노가 저를 더 괴롭히고 복수심에 사로잡혀 있을수록 제 삶이 황폐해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상대방을 미워하는 감정이 마치 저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는 족쇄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밤새도록 복수를 꿈꾸고 상대방의 불행을 빌면서도 정작 제 마음은 전혀 편안하지 않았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나를 상처 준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그 분노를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몰라 답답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제 작은 고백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더 나아가 우리가 어떤 지혜로 상처와 분노를 다스리고 진정한 복수를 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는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당신의 고통을 멈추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가장 확실한 이정표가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최고의 복수는 단순히 상대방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복수를 상대방에게 똑같은 고통을 되돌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현자들은 진정한 복수는 자신을 지키고 오히려 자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상대방을 파괴하는 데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유태인의 경전인 탈무드에서는 복수는 달콤하지만 용서는 1000배 더 달콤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용서가 미덕이라는 교훈을 넘어 용서와 자기 성장을 통해 얻는 내면의 평화가 어떤 복수보다 값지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진정한 복수는 상대를 억지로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평화와 안녕을 지키고 그 과정에서 상대에게 예측 불가능한 좌절감을 안겨주는 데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고 비로소 최고의 복수를 하는 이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화가 없는 척 이렇게 해야 하는 5가지 비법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지혜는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역사 속 위인들은 자신을 상처 준 사람에게 어떻게 대응하고 오히려 그것을 성공의 발판으로 삼았을까요? 우리는 불과 2차 세계대전 이후 온 세계의 핍박 속에서 나라를 세우고 지금은 전 세계 경제와 과학기술을 주도하는 유태인들의 역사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유태인들은 수천 년간 온갖 박해와 고난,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학살을 겪었습니다. 그들을 아프게 하고 조롱했던 수많은 세력들이 있었죠. 하지만 유태인들은 그 분노와 복수심에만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학문에 정진하고 지혜를 모으며 공동체를 굳건히 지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들의 지혜는 상대방에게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화낼 시간에 나 자신을 성장시켜 상대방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에 있었습니다. 만약 유태인들이 자신을 상처 준 사람들에게 똑같이 폭력으로만 맞섰다면 과연 그들이 지금처럼 세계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침묵 속에서 자신들의 역량을 키웠고 경제적, 학문적 성공으로 자신들을 핍박했던 세력들에게 가장 강력하고 예측 불가능한 복수를 했습니다. 유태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복수가 겉으로 드러나는 분노나 폭력에 있지 않고 바로 스스로의 내면과 역량을 강화하는 지혜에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고 비로소 최고의 복수를 하려면 그들을 파괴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기보다 당신 자신을 성장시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고 비로소 최고의 복수를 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까요?
우리는 흔히 자신을 상처 준 사람에게 다음과 같은 잘못된 행동을 보이곤 합니다. 첫째, 끊임없이 그 사람을 욕하거나 험담하며 나의 감정을 소모합니다. 둘째, 복수를 계획하며 과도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셋째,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분노에 사로잡혀 스스로를 갉아먹습니다. 넷째, 그 사람의 불행을 빌면서도 정작 나의 행복을 위한 노력은 게을리합니다. 말은 쉽지만 그게 제일 어렵잖아요. 왜 우리는 아는 것을 실천하지 못하고 자명한 고통에도 불구하고 상처와 분노에 매달릴까요? 우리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조급해하거나 타인의 시선에 갇히거나 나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당신도 나를 상처 준 사람 때문에 힘들거나 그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 잘못된 방식으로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노자 역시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다 했습니다. 물론 모든 관계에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으려는 태도가 항상 옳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우리 마음을 한결 자유롭게 해줍니다. 마치 묵직한 돌을 내려놓은 듯 가슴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지요. 어쩌면 우리는 진정한 복수의 의미와 나의 삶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대신 그저 막연한 분노나 과거의 방식에 갇혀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상처와 분노가 버거운 짐처럼 느껴지는지, 그리고 그 짐을 내려놓았을 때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하고 진정한 평화와 성공을 찾을 수 있을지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시간입니다. 이 질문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고 비로소 최고의 복수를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유태인의 지혜와 현자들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 비법과 함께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처세술과 대화법을 제시합니다. 이 지침들은 당신의 남은 삶을 더욱 품격 있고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첫 번째 비법, 무관심은 최고의 복수입니다. 화가 없는 척 이렇게 하라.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했듯이 우리는 상대방에게 복수하기 전에 자신의 감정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상처 준 사람에게 가장 큰 타격은 당신의 분노나 슬픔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당신의 분노는 상대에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감정에 휘둘릴 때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만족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들에 대한 모든 관심을 끊고 마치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대할 때 그들은 가장 큰 좌절감을 느낄 것입니다. 에피쿠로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의 존재 자체를 통제할 수는 없지만 그들에 대한 당신의 감정과 관심을 통제하는 것은 온전히 당신의 몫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을 상처 준 사람에 대한 모든 관심과 감정, 소모를 중단하세요. 당신의 무관심이 가장 강력한 복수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비법, 침묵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역량을 키우세요. 정약용은 바른 것을 행하는 데는 작은 망설임도 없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상처 준 사람에게 구구절절 설명하거나 변명하려 애쓰지 마세요. 그들은 당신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침묵하며 당신의 에너지를 아끼고 그 시간에 당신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세요. 유태인들은 박해 속에서도 불평 대신 학문에 정진하고 지혜를 모았습니다. 당신의 성공이 그들에게 가장 뼈아픈 패배가 될 것입니다. 플라톤은 사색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습니다. 침묵은 사색의 시간이며 자신을 돌아보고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침묵을 통해 당신의 내면을 다스리고 당신의 강점을 키우는 데 집중하세요. 당신의 침묵이 당신을 가장 강력하게 만들 것입니다. 세 번째 비법, 자신만의 삶을 충만하게 살고 행복을 증명하세요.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합니다. 당신을 상처 준 사람에게 가장 강력한 복수는 당신이 그들 없이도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스스로 빛나게 가꾸고 그들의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당신의 행복을 증명하는 것이 진정한 복수입니다. 공자도 말했듯이 이익을 쫓아 몰려든 무리는 이익이 떨어지면 흩어지기 마련이지만 당신의 행복은 그들에게는 어떤 이익도 되지 않으므로 그들은 당신의 행복 앞에서 더욱 좌절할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은 그들에게 가장 큰 고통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고 당신만의 행복을 찾아 가꾸는 데 집중하세요. 당신의 행복한 삶 자체가 최고의 복수입니다. 네 번째 비법, 기대를 내려놓고 용서로 자신을 자유롭게 하세요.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변하거나 사과하기를 기대하며 분노를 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커지는 법입니다. 노자 역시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다 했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분노와 미움은 당신의 마음을 묶어두는 족쇄입니다. 용서란 상대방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 때문에 당신의 삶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도록 스스로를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이다라는 경구처럼 당신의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마음속에 웅크리고 있는 분노와 기대를 조금씩 내려놓고 용서의 힘으로 당신 자신을 자유롭게 해주세요. 용서는 당신에게 평화와 자유를 선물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비법, 지혜를 배우고 통찰력을 키워 당신만의 운명을 만드세요. 유태인들이 수천 년간 박해 속에서도 굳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끊임없이 배우고 지혜를 탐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식과 통찰력을 통해 세상을 읽는 눈을 키웠고 미래를 대비했습니다. 당신을 상처 준 사람에게 복수하는 가장 궁극적인 방법은 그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지혜와 통찰력을 갖춰 당신만의 운명을 개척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스스로 주도하고 당신의 지혜로 새로운 길을 개척할 때 당신은 진정한 성공을 이루고 그들에게 예측 불가능한 패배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삶을 위한 지혜를 꾸준히 배우고 통찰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세요. 당신의 지혜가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모든 관계를 단절하고 혼자 고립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정약용 또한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삶의 에너지를 고갈시킨다고 역설했습니다. 당신을 지키고 성장시키는 건강한 인연들은 소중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얕은 관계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관계는 과감히 거리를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삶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는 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진정한 관계는 내 삶을 북돋아주고 영혼의 깊은 부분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관계일 겁니다. 그러나 그런 관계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평생을 살아보니 그 소수의 인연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도 떠올려 보십시오. 살면서 상처 때문에 놓쳐버린 행복은 몇 번이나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고통의 대부분은 어디에서 왔는지를 말입니다. 혹시 당신의 지나친 분노나 집착 때문에 스스로를 가두었던 것은 아니었는지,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커지는 법입니다. 노자 역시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다 했습니다. 물론 모든 상황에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으려는 태도가 항상 옳다는 것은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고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우리 마음을 한결 자유롭게 해줍니다. 마치 묵직한 돌을 내려놓은 듯 가슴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지요. 여기서 우리는 고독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젊었을 때의 고독은 왠지 외롭고 무섭기까지 합니다. 뿌옇게 안개 낀 들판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막막함에 견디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누구든 끊임없이 누군가를 찾아 헤매고 이런저런 모임에 기웃거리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충분히 맛보다 보면 고독에 깃든 묘한 아름다움과 충만함을 알게 됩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가 나는 고독 속에서 좋은 동반자를 발견했다고 말했듯이 혼자만의 시간을 음미해보면 결코 그 시간이 공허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지요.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차 한 잔을 홀로 음미할 때 들리는 새 소리나 바람 소리에 마음이 잔잔히 흔들릴 때, 오래전에 즐겨 듣던 음악을 다시 들어볼 때 우리가 느끼는 그 고요한 행복은 분명 고독의 다른 얼굴입니다. 삶의 후반부에는 이 고독의 맛이 더욱 깊어집니다. 타인이 줄 수 없는 섬세하고 내밀한 감정들이 고독 속에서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들을 자주 누리다 보면 시끄러운 모임에서 잠깐 웃고 떠드는 시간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순도 높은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마음이 충만하니 굳이 외부의 관계에만 휘둘리지 않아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 나아가 정약용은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사실 이익관계에 기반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학교나 직장 혹은 취미 활동을 통해 맺은 인연들 중 상당수는 그 연결고리가 사라지면 연락마저 끊기게 됩니다. 공자도 말했듯이 이익을 쫓아 몰려든 무리는 이익이 떨어지면 흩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런 일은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당신이 직장을 옮기는 순간 함께 어울리던 동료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 연락하지 않게 되기도 하고, 또 학창 시절엔 둘도 없는 친구 같았던 사람들이 졸업 후에는 각자의 삶에 치여 점점 잊혀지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이 늘 슬픈 것만은 아닙니다. 인생은 원래 끊임없는 만남과 이별의 연속이며 이런 변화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배움을 얻게 됩니다. 문제는 그 흐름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거나 이미 의미가 희미해진 관계에 매달리는 데서 생겨납니다. 그렇게 매달리면 마음의 상처만 커질 뿐입니다. 삶의 후반부에는 눈앞의 관계들이 조용히 사라지는 모습을 그저 담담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음을 충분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귀한 관계는 어떤 시기가 지나도 서로를 잊지 않고 다시 이어지게 마련이라는 믿음도 생깁니다. 이렇듯 인생의 후반기는 세월의 흐름과 함께 변하고 사라지는 관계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의 내면까지 두루 살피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감정 또한 인생의 계절을 따라온다는 사실은 어쩌면 당연합니다. 젊을 때에는 격렬한 감정에 휩싸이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감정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지혜가 중요해집니다. 석가모니가 말했듯이 모든 것은 변한다. 그것이 유일한 진리다. 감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히 고통받을 것이라는 생각은 젊은 날의 두려움이지만 삶의 후반부에는 그 생각에 너무 집착하기보다 자연스러운 변화를 수용하며 마음의 고요를 찾는 편을 택하게 됩니다. 이처럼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떤 감정을 받아들이고 어떤 감정은 흘려보내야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실제로 어떤 생각이나 상황이 나에게 평화로운가, 아니면 이상하게 기운이 빠지고 불안한가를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무작정 많은 자극을 받기보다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소수의 경험만으로도 삶이 충분히 충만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자신이다라는 경구가 자기 내면의 평화에도 더욱 깊이 와 닿는 순간입니다. 스스로를 지키고 성장시킬 때 비로소 최고의 복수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유태인의 지혜와 현자들이 던진 메시지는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는 것이 무기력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통제력과 내면의 단단함에 기반합니다. 당신의 내면이 단단하고 타인의 행동에 흔들리지 않으며 오직 당신 자신의 성장과 행복에 집중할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지혜에 이끌리고 존경을 표할 것입니다. 외부적인 복수나 감정 소모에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도리어 당신이 가진 본연의 빛을 발하고 당신의 삶을 성공으로 이끌 때 당신을 상처 준 사람들은 가장 큰 좌절감과 패배감을 느낄 것입니다. 삶의 황혼기에 접어든 우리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참된 위안을 얻고 자족의 기쁨을 누리며 진정한 승자가 되는 쪽을 택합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도 홀로, 마지막 순간에도 홀로라는 사실을 알기에 이제 더는 외부의 평가나 관계에 목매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나눈 최고의 복수를 위한 5가지 비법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첫째, 무관심은 최고의 복수입니다. 화가 없는 척 이렇게 하세요. 둘째, 침묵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역량을 키우세요. 당신의 성공이 최고의 복수입니다. 셋째, 자신만의 삶을 충만하게 살고 행복을 증명하세요. 당신의 행복한 삶 자체가 가장 강력한 복수입니다. 넷째, 기대를 내려놓고 용서로 자신을 자유롭게 하세요. 용서는 당신에게 평화와 자유를 선물합니다. 다섯째, 지혜를 배우고 통찰력을 키워 당신만의 운명을 만드세요. 당신의 지혜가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석가모니가 내 안에 등불을 밝혀라 했고, 공자가 마음에 미혹되지 않고 하늘의 뜻을 알게 된다고 말한 것처럼 결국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않고 비로소 최고의 복수를 하는 비결은 외부의 기술이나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자기 영혼의 빛을 더욱 밝히고 인간 본연의 가치를 탐구하는 존엄하고 소중한 과정에 있습니다. 삶을 되돌아보면 수많은 상처와 분노가 있었고 그 가운데서 느꼈던 환희와 절망도 있었으며 어떤 순간에는 쉽게 웃을 수 있었지만 또 다른 순간에는 한없이 울고 싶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나를 만든 자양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더 이상 타인의 행동이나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세상의 인정과 시선을 구걸하지 않아도 될 때가 되었습니다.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스스로를 온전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자기 내면과 솔직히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가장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약 지금도 당신을 상처 준 사람 때문에 불안해하고 괴로워한다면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토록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그 사람의 행동 때문일까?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한 나의 분노와 집착 때문일까? 대답은 저마다 다르겠지만 대개는 후자 쪽이 더 많을지 모릅니다. 그러니 감정을 억누르거나 외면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 감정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지혜를 배워보세요. 내면에 부는 바람이 잔잔해지고 혼란스러웠던 마음도 자연스럽게 고요함을 찾아갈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어느 면에서 앞서 지나온 시간들을 차분히 정리하고 진짜 소중한 가치를 발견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가 바로 나 자신에 대한 이해와 내면의 평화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을 얻으면 꼭 주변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거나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오히려 혼자만의 고독한 시간에도 가슴이 뭉클해지고 사소한 일상에서도 감사함을 찾게 됩니다. 눈물이 핑 돌 만큼 뭉클한 감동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내면에서도 충분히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가 왜 태어났고 왜 이렇게 수많은 감정과 경험을 거쳐야 하는지에 대한 궁극적인 답은 아직도 미스터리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 떠나야 한다는 것이며 그 떠나는 순간에도 결국 홀로 걸음을 옮기게 된다는 점입니다. 노년이 되면 그 홀로임을 더 이해하고 성숙한 방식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과거에는 두렵고 슬프기만 했던 고독이 이제는 너무나 내밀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화내지 마라. 아니, 그보다는 당신 스스로가 더욱 성장하고 행복할 때 그것이 당신을 괴롭힌 사람에게 가장 뼈아픈 복수가 된다고. 이 생각에 도달하면 어딘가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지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세상의 소음이 잦아들고 비로소 오롯이 나라는 사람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간들을 진정으로 누릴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지혜를 깨닫고 가장 충만하고 여유로운 행복을 누리게 되는 자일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진정으로 나를 위한 삶을 살고 있는가? 당신의 삶이 늘 평화롭고 지혜롭기를 바랍니다. 저희 인생 문답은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